함께 찬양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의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와 또 오늘 하루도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이 되도록 또 스리랑카를 위해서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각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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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뜻 가운데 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스리랑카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콜롬보 연합교회 가운데 주님 맡겨진 사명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수와 합세를 받은 우리. 제가 비행기표를 보니까 수요일 밤에 출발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수요일 새벽까지 새벽 기도회를 인도하고, 그리고 아마 한 달 정도 방학을 좀 휴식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오면 그때 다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신앙의 중요한 원리들을 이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깨닫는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그리고 우리의 죄가 가리움을 받는다는 것, 우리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또 신앙의 중요한 원리는 합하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합하여, 연합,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가 읽은 구절 가운데 한 8번 정도가 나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이것이 신앙의 중요한 원리 중에 또한 하나인데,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요한복음 15장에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나를 떠나서 아무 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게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연합, 함께, 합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의 세례받으심과 합하여, 이 합하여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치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하고 상관이 없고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이 우리와 우리의 삶과 일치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자, 일치된다고 하는 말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말하는 바가 굉장히 깊이 있게 다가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나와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그 죽음 속에 나도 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합하여, 연합, 함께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과 내가 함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원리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원리입니다.
포도나무의 비유에서는 예수님이 나무시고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입니다. 가지와 나무가 분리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영양분을 공급받고 그리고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냥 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닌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하나다, 연합이다, 함께다, 일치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라볼 때는 조금 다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관계이기 때문에, 일치된 관계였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 흘러나간다. 따로따로가 아니야. 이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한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된다. 십자가의 죽음을 내 죽음으로 내가 동일하게 여긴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사건에 대해서도 내가 동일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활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믿는 그런 차원보다도 더 긴밀하다. 예수님과 일치가 된다. 예수님과 합하여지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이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의미고 예수 믿는다고 하는 의미. 자, 이제부터는 내가 예수님과 하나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죄가 우리를 괴롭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예수님이 죽으실 때 나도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하여 우리는 죽었다. 그러므로 죄가 우리를 괴롭히지 못한다.
죄와 우리가 싸워서 내가 이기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에게 집니다. 죄를 극복하지 못해. 우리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죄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죄로부터 벗어나는 길이 있어요. 그게 뭐냐? 죄에 대하여 죽는 겁니다. 자, 제가 아무리 많은 빚을 지고 있어도 제가 죽으면 그 빚은 사라집니다. 아무리 많은 죄의 무게가 나를 누르고 있어도 내가 죽으면 죽음으로써 죄는 끝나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이 결혼관계를 통하여 자유를 설명합니다. 그게 같은 맥락이에요. 결혼했을 때에는 그 결혼의 법에 따라서 내가 구속이 돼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구속이 돼 있어요. 그러나 이혼하면 나는 자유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내가 막 죄와 싸워서 이겨서 벗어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바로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고 선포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산다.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우리는 두 가지가 있는 거죠. 죄에 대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나의 옛사람도 같이 죽은 우리. 그리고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예수님과 합하여 부활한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하고 질문을 던집니다. 왜냐하면 5장에서 그런 말이 있었어요. 죄로부터 자유이기 때문에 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하는 말을 사도 바울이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생겼어요.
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완전히 다 탕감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 나는 죄와 상관이 없어. 그래서 죄를 그냥 짓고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 왜? 예수님이 다 갚았으니까. 나는 죄로부터 자유니까. 또 죄가 많으면, 죄를 내가 많이 지으면 은혜를 내가 용서를 더 많이 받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넘칠 거야. 참 어리석은 생각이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때문에 이 구절이 들어있는 거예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런데 실제로요, 구원파는 이런 비슷한 생각을 합니다. 회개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 십자가에 죄 사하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은 후에 지은 모든 죄도 다 용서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할 필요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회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죄를 인식할 줄 알아야 됩니다. 회개할 줄 모른다면 우리는 변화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하여 그런 식으로 다룰 때 죄를 잊어버리고 그냥 예수 믿는 게 기뻐. 그래서 기쁘게만 살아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 마음은 즐거울지 몰라도 내 삶은 엉망이 돼요. 엉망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죄를 그렇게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그 죄의 값은 무거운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인식할 줄 알고 그 죄에 대하여 예수님이 다 갚으셨지만 그 죄에 대하여 내가 변화되려고 하나님 앞에 죄라고 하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돌아선다, 끊어버린다 그런 뜻이 있어요.
내가 죄로부터 돌아서는, 예수 믿으면 죄가 다 그냥 다 없어지고 나는 나쁜 생각도 안 하고 죄도 안 짓고 그렇게 됩니까? 아니죠. 우리는 여전히 육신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 날마다 넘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회개예요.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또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죄로부터 우리는 주님과 가까워질수록 죄로부터는 우리는 점점 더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다 용서해 주셨다고 우리가 죄를 마음대로 짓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운 신앙의 원리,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다, 연합되었다, 합하여졌다, 함께다, 일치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나는 죽었습니다. 그렇게 고백이라. 나는 죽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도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성부, 성자, 성령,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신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앙의 핵심적인 진리입니다. 성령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신앙의 중요한 원리를 깨닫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이 예수님과 합하여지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따로따로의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 된 신앙, 신비한 연합이 이루어지는 신앙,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신앙, 이것이 관념이 아니라 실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간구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